안녕하세요. 새롭게 현금생활 시작하고 있는 램램입니다. 음, 일단 제 소개를 먼저 드려야겠죠? 첫 촬영이니까. <laughs> 어, 좀 어색한데, 어, 일단 저는 음, 삼 인 가족이고요. 어, 딸 한 명, 초등학생 딸 한 명이랑 저희 부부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저는 현금 생활 시작한 지 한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이제 오늘은 칠월인데, 어, 칠월 시작하면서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 <laughs> 카드값이 정말 현금 생활 하면서 많이 줄었거든요. 한때는 진짜 한 백팔십, 많으면 진짜 백팔십, 이백까지 나오고 <clears throat> 그랬는데, 어, 이번 달 카드값 나온 거 보니까 한 오십이만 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은 <laughs> 진짜 많이 줄였죠. 제가 지금 할부가 남아있는 게 있어서 이사하면서 그 세탁기 건조기 세트 바꾸고, 그리고 또, 어, 제가 그 핸드폰을 바꾸면서 그거를 이제 쿠팡에서 할부로 구입을 하다 보니까 무이자 할부가 되니까 이걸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는 막 신용카드 열심히 막 쓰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 카드값이 아직 할부가 남아있어서 매월 한 이십오만 원 정도는 카드값 할부가 나가는 것 치고 오십이만 원이 나온 거니까 많이 정말 세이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생활 요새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고요. 음, 일단 제 소개는 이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일단 사용하고 있는 것들 한번, 어, 첫 촬영이니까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자주 만날 수 있어요.
일단 왼쪽서부터 갈게요. 일단 요거는 제가 예산 박스라고, 음, 정해서 쓰고 있는 예산 박스입니다. 음, 플라스틱 박스인데요. 그냥 아이 방에 굴러다니던 거 하나 <laughs> 가져와서 이렇게 한 뭐 사 주면 사 주, 오 주면 오 주 이렇게 돈 뭉치 클립 껴서 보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딱 네임펜이랑 지우개, 요 페이크머니는 아직 쓸 일은 없지만 혹시 몰라서 아이 어릴 때 사용하던 거 <laughs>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제 공과금 나가는 거 이렇게 이번 달 거, 음, 자동차세랑 관리비 그런 내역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제 여행 바인더인데요. 지금 항목은 괌으로 목적지를 정해서 가족들과 함께 같이 모으고 있어요. 요거는 저 혼자 모으는 건 아니고 가족 모두 셋이서 같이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부터 백까지 모으고 있고요. 이렇게 숫자 해서, 어, 다 모으면 오백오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가족 여행 바인더입니다. 내년에 갈 수 있겠죠? 열심히 <laughs> 현금 생활하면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일단 요거는 놔두고 요거 두 개 바인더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하나는 목적저축 바인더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주 예산, 음, 작성해서, 어, 예산 짜서 넣어놓고 쓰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바인더입니다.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그냥 뭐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그 요일별로 썼었거든요. 주 예산을 요일별로 짜서 했었는데 그게 좀 번거롭기도 하고 안 맞, 그냥 저한테는 좀 안 맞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항목별로 지금은 나눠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가계부를 요 뒤에 다이어리 형식으로 쓰고 있고, 어, 식단, 음, 일주일치 식단을 짜서, 음, 미리 장을 보는, 보고, 음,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조금 더 절약도 되고 집밥을 많이 해먹게 되더라고요. 그 저희가 그 항상 수입은 거의 일정하잖아요. <laughs> 거의 변동이 없기 때문에, 어, 줄일 수 있는 거는 식비가 가장 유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식비를 많이 줄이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목적저축 바인더고요. 이렇게 항목별로 나눠서 지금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수정을 했어요. 요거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지금 요만큼은 기존에 사용하던 거고요. 아, 요만큼. 요만큼은 기존에 이렇게 초창기서부터 이렇게 사용했던 목적저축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 요번 달에 새롭게, 음, 만든 바인더예요. 요거는 저희 부부 미래 비용으로 모으고 있고, 요거 세이빙은 아직 넣진 않았지만 학자금이 여러분 <laughs> 어, 어마무시하잖아요. 그래서 학자금 글쎄요, 저희 남편이 그때까지 하-, 회사 생활을 한다면 뭐 크게 걱정은 안 할 것 같은데, 음, 일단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laughs> 거의 장담할 수 없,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학자금 용도로 모아주려고 이 항목을 만들었는데, 음, 거의 그쪽으로 굳혀졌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비용은 이제 경조사를 위해서, 아직 경조사를 위해서 모아주는 목적저축은 없었기 때문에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미용 관련 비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주고 있고요. 이제 저는 아직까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지 않아요, 바인더가. <laughs> 여러분. 다 요, 요게 끝이고, 이제 삼십 바인더는 제 용돈 바인더예요. 지금 아마, 음, 유월달 용돈을 다 써서 없어요, 여러분. <laughs> 어, 어, 다 썼다기보다는 그냥 목적저축에 제 용돈을, 그러니까 저는 한 달에 한 이십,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제 용돈을 채워 넣는데, 거기서 한 거의 십만 원가량은 저축에, 선저축으로 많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번 달 유월 삼십일 날 마지막 날 이제 좀 바인더 정리하면서 용돈이 한 삼만 원 정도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비용까지, 어, 여기 saving 박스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용돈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예요. 그 용돈을 최대한 저축을 많이 하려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saving 박스예요. 어, 아이 여름방학을 위해서 일단은 그 목적을 갖고 모아주고 있는데요. 많이 모아, 모은 것처럼 <laughs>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음, 아직 멀었습니다. 한 이십만 원도 채 못 모았어요. 그래서 요거 다 모으면 일부터 사십 번까지로 일단 목표를, 이게 원래는 한 사월 정도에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그 가족 행사가 연초에 정말 바짝 있거든요. 그래서 연초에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저희는 매년 항상 그렇거든요. 연초에 항상 바짝 몰려있기 때문에 그때 거의 못 모아주고 한 막 몇천 원 막 이렇게 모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유월 달, 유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모아준 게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십만 원 조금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음, saving 박스도 하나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현금 생활하면서 가장 이제 골치 아픈 게 동전이시죠, 여러분. <laughs> 저 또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음, 동전을 저는 어떻게 하냐 보면, 음, 일단은 우선 뭐 예산에서 남은 비용이 있다 하면 이렇게 고양이 동전 지갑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다 넣어가고요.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가장 많이, 많이 모이는 백 원, 오백 원은 여기에 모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머지 십 원, 오십 원은 여기 통에다 모아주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먹던 유산균 통인데요. 어, 사이즈가 정말 딱 좋아요. 그래서 십 원짜리, 오십 원짜리는 많이 모이지도 않거든요. 그리고 쓸 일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은행에 가서 바꿔줄 것 같아요. 이게 한 몇 통 채워지면 바꿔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뭐 요거는 모으기만 했지 사용한 적은 없는 것 같고요, 여러분. <laughs> 어, 그리고 백 원, 오백 원은 저는 일단은 음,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아이 용돈 줄 때 저는 거의 지폐로 주기는 하지만 뭐 한 천 원, 이천 원 정도는 오백 원짜리가 있을 때는 그 오백 원짜리 좀 모아서 천 원, 이천 원 정도는 이렇게 백 원, 어, 그 동전을 사용해서 용돈을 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무인 편의점 있잖아요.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이런 데 가서 한번 동전 다 털어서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어, 일단은 눈치를 안 봐도 되잖아요. 동전을 사용한다고 막 이렇게 동전을 막 뭉치로 갖다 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그 동전 세는 사람도 그렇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되게 좀 곤란한 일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게에서 사야, 사용하는 건 저는 별로, 음, 좋아하지 않고요. 이렇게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한번 다 털어서 사용했더니 한 만 원어치 정도, 어, 집어왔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한 열 개 정도? 그리고, 음, 가, 과자도 한 세 봉투 정도 사니까 한 만 원 대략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지난주에 탈탈탈 털어서 사용했고요. 그리고 다시 또 이렇게 모으고 있습니다. 요게 또 다 모으면 지금 또, 어, 여름철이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정말 많이 먹을 때잖아요. 그래서 친구들도, 아이 친구들도 많이 놀러 오기 때문에 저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은행 시간 맞춰서 때에 맞춰서 막 가자니 너무 번거롭잖아요. 덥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렇게 사용하시는 건 어떤지 한번 <laughs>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생활하고 있는 패턴 그리고 용품들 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어, 첫 촬영이니만큼 좀 어수선하고 <laughs> 음, 별로 재미없으셨겠지만 어, 일단 이렇게 저는 생활하고 있다 알려드리면서 주 어, 예산 짜기와 정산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